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저는 오늘도 아침 오전, 자, 지금 이런 시간입니다만은 9시 40분. 자, 지금 황부자 며느리 가는 그 공원길을 산책을 하면서 올라오다 보니까, 자, 여긴 또 그 이름도 유명한 태백시 황지동에 위치한 그 황부자, 전설적인 그 황부자 며느리, 여기 그 며느리 친정집입니다. 친정집인데, 자, 이렇게 오니까 여기 또, 자, 올라오니까 영상에도 올려드렸습니다만 또 눈으로 보고 또 안 올릴 수가 없어서, 자, 이 황부자 며느리 친정집, 자, 이 너와집입니다. 이게 너와집인데 굴피집도 아니고 너와집입니다. 자, 마당에 우물이 이렇게 있고, 자, 집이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자, 우리 그 반려견들 데리고 지금 운동도 이렇게 겸사겸사, 얘네들은 또 운동을 안 시키면은 난리가 나요. 그래서 지금 애들 데리고 높은 골짜기 공원, 황부자 며느리 공원 여기 와서 지금 애들 운동도 시키고, 요 장독대가 이렇게 또 이쁘게 오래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 운동도 시킬 겸 우리도 운동할 겸 겸사겸사 이렇게 지금 왔습니다. 콩 어디가? 일로 와야지. 예.
얘는 배 대고 누워.
자, 올라와서 보니까 멀리 보이는 이 풍경들이 정말 정말 멋있습니다. 이 강원도는 어디 가도 이 산들이 있어. 이 산들이 주위의 풍경을 이렇게 대변하고 주고 있듯이 아주 멋있습니다. 멋있고, 산 위에는 사람들이 쉼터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전망대도 만들어 놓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딱 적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 반려견들 데리고, 자, 운동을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만은, 자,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곳에 운동을 왔다 가시는 분들도 많고 공기도 너무 좋고, 예, 공기가 너무 좋아요. 우선은 첫째는 공기가 좋아서 아주 산뜻한 게 아주 정말 공기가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저 건너로는 지금 산책로인데 사람들이 운동하면서 떠드는 소리가 간간히 이렇게 들리네요. 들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우리도 여기서 잠시 반려견들도 잠시 쉬게 할 겸 저희도 지금 요 항부자 며느리 집에서 잠깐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쉬고 있는데, 자, 옛날에 우리 그 선조들이 화전민 생활할 때 있던 그런 그 너와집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잘 돼 있는데, 정말 이런 게 이런 그 건물들이 여기뿐만 아니고도 산 골짜기에 가면 아직도 숨어 있는 곳들이 많은데 이런 게 잘 보존이 돼서 애들한테 학습에도 도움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재 보호를 지정을 해야 되는데, 글쎄요, 그 지역 자체마다 뭐 행정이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기는 들어가는 옛날 말하면 그 지금 우리로 말하면 화장실이죠. 화장실이 있고, 저쪽도 화장실인데 저건 뭐 여자용, 이쪽은 남자용, 저쪽에는 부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엌. 여기는 또, 자, 옛날에 우리 외갓집에 가면 이런 거 많이 보시죠. 멍석이라 그러죠. 멍석. 예, 여기는 보니까 마구간인데 밑으로는 이제 그 소, 분뇨를 쳐내는 곳이고, 여기는 들어가는 부엌 입구인데, 지금 다 안에서 걸어놨어요. 걸어놔서 보지는 못하고, 이렇게 보면 옆에는 장작더미가 있고, 자, 지붕에 너와집들이, 너와 지붕이 이렇게, 이 너와 지붕이라 그러면 옛날에 그 다른 게 없고 기와 대신에 통나무를 쪼개서 송판처럼 납작납작하게 쪼개서 이렇게 그 집을 요렇게 그 이어 놓은 곳이 이게 너와집입니다. 나무로 해서 지어 놓은 곳이 너와집인데, 자, 여기는 그 우리 그 농촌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논밭 가는 그런 그 연장이 되겠습니다. 이걸 지금 뭐라 그러나, 하여튼 뭐, 그런 연장이 있습니다. 연장이 있고, 자, 우리 쿵이는 아주 아주 제일 편한 자세로, 예? 항부잣집 며느리 마루에 딱 걸터 앉아 집도 지키고 요러고 있습니다. 아주, 예? 아주 이쁜 새끼가. <laughs> 아주 이쁩니다. 이따가 불도 떼. 방에 불 떼고 방에서 자. 어? 자, 그래서 자, 마구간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그 부엌을 보면 옛날에는 마구간이 그 전부 부엌에 이렇게 붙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부엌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이 문은 이 못질을 해서 한쪽은 열리게 했는데 한쪽은 이렇게 닫혀 있습니다. 자, 여기 마구간이 많네요. 송아지도 한 마리 있고 어미소도 한 마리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부는 뭐 깊숙이는 들어가지 못해도, 자, 하늘이 다 보이는 이 노와집 문 앞에서 이렇게 잠깐 내부를 들여다보면서 영상에 한번 올려봅니다. 아, 옛날 이 가마솥입니다. 이거 그 소 그 죽 끓인다고 해야 되나? 소들 먹는 그 끓이는 그런 그 가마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옆으로 가서 한번 또, 아, 여기서 보니까 잘 보이네. 이렇게 문이 다 이렇게 여기는 개폐를 하게 해놨는데 부엌문은 왜 그렇게 한쪽만 이렇게 닫아놨는지. 자, 정말 옛날에 우리 그 선조들이 정말 그 이렇게 그 집들을 갖고서 살았던 그 집터들을 보면은 그 선조들의 그 지능이 지혜가 굉장히 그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런 문도 전부 그 굵은 통나무를 도끼로 이렇게 켜서 송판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문을 다 이렇게 문고리도 그렇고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거야말로 진짜 우리나라의 그 문화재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걸, 자, 앞으로도 뭐 시나 군이나 이런 데서 신경을 써서 문화재로 보존을 했으면 애들 그 학습에도 좋은 그 우리 선조들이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지, 화전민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걸 그 여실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 학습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애들이 높은 산 고지를 올라오니까 힘이 드는지 앉아서 지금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쿵, 쿵, 좋아? 산에 오니까 좋아? 산에 오니까 좋아? 까친 소리가 짹짹. 아, 요건 또 뭐 사람들이 하나씩 돌에다가 페인트로 이렇게 이쁘게 항부잣집 며느리 집에다가 선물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굴뚝인데 옛날에 화전민들의 굴뚝은 다 이런 식으로 통나무를 파서 세워갖고 굴뚝을 만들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자, 이제 뭐 더 이상 너와집에 대해서 굴피집이 아니고, 여기 강원도에는 그 집들이 여러 가지 집들이 많아요. 뭐 너와집, 굴피집, 귀틀집, 그 다음에 이제 그 흙벽집 해가지고 몇 가지의 그 화전민들의 흔적을 남겨놓은 그런 그 집들이 많습니다. 높은 데 올라가면 여기도 지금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높은 곳에서 옛날로 말하면은 그 얼마나 그 화전민들이 그 산길을 헤치면서 고생스럽게 살았다는 게 여실히 지금 현재 우리 눈으로도 보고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길어.
콩 일로 와. 콩 빨리 오세요. 네가 오늘 모델이야. 네가 모델인데 자꾸 어디로 가? 풀밭으로 가.
다이소 3,000원짜리 입고.
<laughs> 다이소 3,000원짜리 옷 입고 말이야. 싸구리 옷 입고 지금 똥폼 잡고 있어? 또 어디로 가? 콩 어디 가? <laughs> 그건 하여튼 풀밭 헤매는 데는 뭐가 있어요. 자, 우리 집 콩이가 나이가 지금
11살.
11살인데 아직까지는 애들 건강관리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애들이 굉장히 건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콩이는 7살.
9살.
아니, 7살. <laughs> 자, 7살인데 아직 탄탄합니다, 애들이. 자, 파리 잡으려고. 어이구, 파리가 니 잡겠다, 이 새끼야. 파리가 콩이 잡겠다. 자, 니도 내려가서 언니하고 한번 놀아봐. 언니하고 한번 놀아봐. 자,
오빠, 우리도 내려가자.
자, 콩 가자. 콩. 우리 이제 쉬었으니까 하산. 자, 하산하자. 빨리 와요. 자, 요건 옛날에 그 항부자집 우물터입니다. 우물터. 여기에서 바가지 같은 걸로 물을 길어서 먹고 하던 그런 우물터입니다. 우물터고. 자, 오늘 이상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산책을 나와서 또 이 공원에 있는 너와집, 잘 보존되어 있는 너와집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면서 자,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고 찾아서 봐주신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